안녕하세요, 스펜서입니다. 네, 여러분 모두 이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해당 사진의 내용은 새해가 되기 전날 오후 아홉 시 이십구 분 삼십 초부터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시청하기 시작하면 새해가 되는 밤 열두 시, 정확히 그 순간에 아이언맨이 핑거스냅을 한다는 내용인데요. 그래서 저는 해당 사실을 알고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. 바로 보러 가시죠. 지금 영화 시청 시작하려고 대기 타고 있습니다.
곧 삼십 초가 됩니다.
오, 사, 일, 삼, 이. 이제 화살의 시위는 당겨졌습니다. 오씨, 늦었다.
열두 시.
그럼 이렇게 보면 맞죠?
드디어 새해가 되었습니다.
네, 다들 잘 보셨나요? 저는 이천이십 년 새해 맞이를 이렇게 하였습니다. 중간에 조금 늦긴 했지만 그래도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이번엔 진짜 정확하게 딱 맞춰서 성공한 사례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저도 저렇게 하고 싶네요. 자, 그럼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너 이름은 국내 개봉 삼 주년입니다.